옴마니 반메 훔 아라바자나 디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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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훔니 지아도레 훔니 함니 사바. 촛불의 꿈은 소원성취랍니다. 이제 2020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맞이하면서 초하루 촛불 기도, 섣달 초하루 촛불 기도가 켜졌는데, 여러분들 이 빛나는 우주의 법칙, 우주의 시스템은 풀이다. 빛나는 해피풀. 그 풀이 붙는 초하루 촛불 기도에 붙어서 부처님 법이 따라 붙다. 우리의 빛이 원이 손이 따라 붙다. 묘하게 다 이루었다. 수미산 적멸보궁 황금만다라산 여래사에 수미산 로드 길에 올라 켜는 촛불 하나로 우리의 소원 묘하게 다 이루었다. 동희 스님이 함께 기도합니다.